자, 이게 바로 아까 얘기한 풍성한 description입니다. 풍성한 묘사. 자, 보세요. 아까 제가 자, 여러분, 사람들이 여기에 살아요. 여기에 이 아줌마도 살아요. 하는 것과 지금 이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 살고 있고 여기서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자기 하루의 일과가 어떻게 되고 자기는 무엇을 좋아하고 여기에는 어떤 어떤 것들이 있고 이런 거를 들었을 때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런 리치한 description, 아주 풍성하고 상세한 묘사가 오히려 이것을 더 객관적이고 더 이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한 가지 문제가 생기죠. 뭐냐? 그건 그 사람이고 저기에 지금 오십 명이 살고 있는데 그럼 나머지 사십구 명은 어떻게 할 거냐? 저 사람이 저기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대표할 수 있냐? 대표할 수 없죠. 네. 근데 애초에 질적 연구는 근거이론 제외하고 나머지 질적 연구는 어떤 대표성을 띈 사람을 우리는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참여자를 구할 때 양적 연구에서는 대표성을 띈 사람을 구해야 돼요. 표본 그 추출하는 방법이 있죠. 그런데 질적 연구에서는 어떤 사람을 구하냐면 나한테 가장 리치한 description 줄 수 있는 사람, 나한테 가장 솔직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이것에 대해서 가장 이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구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탈북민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고 해보세요. 그럼 전체 탈북민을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을 구, 구해야지 이게 아니라 일단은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럼 일단 누구나 하나 구하세요. 구해서 그 사람한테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소개해줄 때 저한테 설명을 잘 해줄 수 있는 사람, 충분히 깊이 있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좀 소개를 해주세요 라고 하셔야 돼요. 대표를 구해주세요가 아니라. 이거는 특히 어린애들 연구할 때 더 중요해요. 어린애들 연구하실 때. 왜냐하면 저희 아들한테요. 제가 오늘 뭐 먹었어? 몰라. 오늘 뭐 배웠어? 몰라. 너 이거 좋아? 너 뭐 할래? 이거 할래? 응. 더 이상 아무런 뭐가 없어요. 근데 우리 딸은 오늘 뭐 했어? 그러면 두 시간을 떠들어요. 오늘 뭐 먹었어? 그 뭐 먹은 그 메뉴 가지고 한 시간을 떠들 수 있어요. 그럼 더 좋은 연구 참여자는 누구냐? 나의 질문에 풍성하게 많은 데이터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더 좋은 참여자예요. 근데 애들은 되게 단답형 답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어릴수록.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애들은 이게 애들은 그냥 재밌어, 재미없어, 배고파, 배불러, 졸려, 안 졸려. 그냥 그거에서 땡이에요. 그 자, 막 뭔가 풍성한 description을 주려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일- 성찰이 있어야 돼요. 내가 뭘 느끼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거에 대해서 나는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지 이런 사고를 다 할 수 있어야지 풍성한 묘사를 해줄 수가 있는데 애들은 그걸 잘 못 해줘요. 그래서 보통 상담, 상담 전공이신 분들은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 하면은 상담할 때 그냥 인터뷰하면 애들이 너무 단답형으로 답을 잘 안 해주니까 어떻게 하면 장난감 같은 거 주고 우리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이걸로 찰흙을 주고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묻는 것보다 네가 되고 싶은 걸 한번 만들어봐. 그럼 애가 뭘 만들어요? 그럼 그거는 무슨 의미가 있어? 너는 왜 그게 되고 싶어? 너는 왜 그게 좋아? 너는 왜 그게 싫어? 하면은 훨씬 더 뭔가 이 오브젝트가 있으면은 훨씬 더 풍성한 답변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애들이 어린 아이들은, 유아인 경우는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풍성한 description의 예고요.